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 일리아스는 현존하는 고대 그리스 문학의 가장 오래된 서사시이다. 트로이의 별칭인 일리온에서 이름을 땄다. 오디세이아와 더불어 고대 그리스와 후대 서양의 문학예술과 문화의 근간을 이루고 있다고 말할 수 있다. 전통적으로 호메로스가 작자라고 전해지고 있다. 서사시의 주제는 그리스의 전설적인 전쟁인 트로이아 전쟁을 배경으로 원한과 복수에서 파생되는 인간의 비극을 다뤘다. 화제 전개에 따라 시는 스물네 편으로 나누어지며 그리스의 대표적 시운 중의 하나인 육각운으로 작곡되었다. 오디세이아는 고대 그리스의 서사시로서 저자는 일반적으로 일리아스의 저자인 호메로스로 전해지고 있다. 시의 주제는 트로이 전쟁 영웅 오디세우스의 십 년간에 걸친 귀향 모험담이다. 때문에 서양 문학사에서는 모험담의 원형으로 주목된다. 일리아드와 마찬가지로 시는 총 스물네 편으로 나누어지며 육각운으로 작곡되었다.
비유로 가득 찬 신화 오디세이는 오랫동안 비유로 가득 찬 문학이라고 해석됐다. 현명한 키르케는 지혜의 상징으로, 품위 있는 파이아키아인들은 원칙에 입각한 삼위 표상으로 말이다. 플라톤은 로토스를 먹는 사람들 이야기에 나오는 로토스를 거짓되고 교만한 사고방식이라고 해석했다. 고대의 해석자들이 역시 탐욕스러운 신들을 문자 그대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다. 일 세기의 철학자 헤라클레이토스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호메로스가 모든 것을 비유적인 의미로 쓴 것이 아니라면 그는 대단히 불경스러운 인간이다. 호메로스의 작품에 대해 지난 수천 년 동안 수많은 해석이 제기되고 이에 대한 논쟁이 끊이지 않았지만 그 누구도 그가 표현력이 부족하다거나 애매하게 글을 썼다고 말하지는 않았다. 호메로스는 자신이 말하고자 했던 바를 썼을 것이다. 여행자들 가운데 길을 떠나 방황하던 중에 진짜 칼립소를 만난 적이 없는 사람이 있는지 궁금하다. 그림이나 조각, 문학 속의 칼립소가 아니라 진짜 여신 칼립소 말이다. 여행자가 휴식과 기쁨을 정말로 애타게 원할 때 그것을 채워주고 여행자를 눌러 앉혀 떠나기 싫어하도록 만드는 그 칼립소 말이다. 가질 수 있었고 마땅히 가졌어야 하는 삶을 손에 닿을 듯 뚜렷이 본 사람은 오디세우스만이 아닐 것이다. 아이올로스가 오디세우스에게 보여주었던 이타카의 명확한 모습처럼 자신이 곁에 두기 원하는 사람들과 지금을 보고도 그것이 허공으로 흩어지는 것을 지켜봐야 했던 사람은 얼마든지 있을 것이다. 이런 경험은 동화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끔찍한 것이다. 또 있다. 누구나 순수한 마음으로 참가한 자선단체나 각종 모임에서 적어도 한 번쯤 흉측한 레스트리고니아인을 만난 적이 있을 것이다. 그는 처음 보자마자 당신을 싫어하고 당신을 쫓아내고 싶어한다. 당신과 대화를 하기는커녕 뚜렷한 이유도 없이 온갖 수단을 동원해 공격하고 싶어 할 것이다. 이 편집증 환자 세르트리고니아인은 얼마나 비유적인가? 또 어떤 사람들은 슬프게도 자신의 일생을 하데스에서 소진해버린다. 아가멤논처럼, 아킬레우스처럼, 아이아스처럼 슬픔에 잠겨 살아있는 사람들을 질투하고 잘못된 선택을 한 것을 후회하고 오래전 자신에게 상처를 주었던 자들에 대한 복수심을 불태우며 이루지 못한 꿈에 잠식돼간다. 이렇게 사후 세계로 여행을 떠나는 내용의 옛날 이야기는 호메로스 이전에도 결코 드문 것이 아니었다고 한다. 이 모든 것 중에서도 오디세우스가 고향을 떠나 방황한 이십 년, 즉 전쟁터에서 보낸 십 년과 고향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해 헤맨 십 년은 확실히 비유적인 표현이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다. 호메로스가 이십 년이라는 시간으로 표현하고 싶었던 것은 바로 몸서리 쳐질 정도로 긴 시간이었을 것이라고 말이다. 그러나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호메로스는 확실히 문자 그대로의 의미로 표현한 것 같다. 더구나 고향을 찾아가는데 이십 년이라는 세월은 그리 긴 것도 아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이 주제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